대구 남구청에서 학교 부지를 활용한 안심통학로를 조성했습니다. 대구 남구청은 초등학생 및 인근 주민들의 안전한 보행공간 확보를 위해 봉덕초등학교 남편 도로에 봉덕초등학교 남편 도로에 학교 부지를 활용한 안심통학로를 조성했다고 십일 일 밝혔습니다. 지난 오월 실시 설계 용역을 완료하고 봉덕초등학교와의 협의를 통해 십일월 공사를 완료한 안심통학로는 봉덕초등학교 남편 도로에 폭 이 미터, 연장 백육십 미터로 조성됐습니다. 보행로 설치 구간 백육십 미터 중 봉덕초등학교 담장과 접하는 백 미터는 교육청과의 협의를 통해 학교 담장을 학교 부지 내로 이동시켜 공간을 확보하고 확보된 공간 내에 보행로를 설치하여 안전한 통학로 확보와 함께 약 오억 원 정도의 부지 매입비를 절감했습니다. 본 사업은 행정안전부에서 주관하는 학교 부지 활용 보행로 설치 사업의 일환으로 봉덕초등학교 및 교육청 협의를 통해 이천이십 년 사업 대상지로 신청해 최종 선정되었으며 총 이억 원의 사업비로 완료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앞산 태양아너스 아파트 입주로 초등학생 및 주민들의 보행량이 증가한 봉덕초등학교 남편 도로는 그동안 보행안전사고 위험에 노출되어 있어 개선을 요구하는 민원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는 구간으로 근본 보행로 조성 사업으로 안전한 보행로 확보와 함께 보행안전 위협 요인이 해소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조재구 남구청장은 본사업 추진을 위해 봉덕초등학교를 비롯한 교육청 관계자들의 협조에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도록 보행 환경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포털TV 임채환이었습니다.